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비타민, 여러분들의 활력소, 여러분들의 귀여움이 비타민수 박민수입니다. 아니, 작년보다 더 예뻐지신 것 같아요. 반응이 왜 이러지? <laughs> 아, 좋으셔서. 아, 자, 작년에 이어서 24년도까지 저희들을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연도부터는 귀여운 거는 그대로 이제 하는데 가끔 있잖아요. 항상 똑같은 것만 먹으면 질리니까 가끔 한번 이제 태진이 형의 좀 이런 것도 한번 따라해보고 에녹 형 이런 것도 한번. <laughs> 너무 싫어하신다. 오, 침 나왔어. <laughs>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있다면 언제든지 연습을 많이 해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대 뭘까요? 제가 나오면은 누가 나오죠? 유닛묘가 나오죠. 아, 이 유닛 대단합니다. 비주얼 유닛인데요. 얼굴도 잘생겼고 키도 크고 아쉽게 저는 아니에요. 기대되시죠? 진짜 신나는 노래니까 여러분들께서 같이 이렇게 흥겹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소리 한번 질러볼까? 소리 질러!
보시죠. 여기에서 뽐내시면 올 한 해 정말 더 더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자, 이게 어떤 기준인지 모르겠지만 정말이죠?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는 시간입니다. 우리 감독님께서 만약에 나를 비췄다, 정말 눈 한 번만 딱.